안녕하세요. 구들장 담소입니다. 따뜻한 아랫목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듯 오늘은 여러분과 작은 감동 하나를 나누고 싶습니다. 며칠 전 제가 지하철을 타고 가던 날이었어요. 사람들로 북적이는 출근길, 모두가 피곤한 얼굴로 자리에 앉거나 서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. 저 역시 별다를 것 없이 휴대폰 화면을 보며 멍하니 서 있었죠. 그런데 갑자기 제 앞에 서 계시던 한 노부부가 흔들림에 휘청하시더니 손잡이를 잡지 못하고 중심을 잃으시는 거예요. 순간 긴장했는데 옆에 있던 한 젊은 청년이 재빠르게 손을 뻗어 그분들을 붙잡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두 분을 앉히더군요. 그 장면이 제 눈앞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. 노부부는 연신 고맙다고 인사를 하셨지만 청년은 그저 미소만 짓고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었어요. 그리고 다음 역에서 아무렇지 않게 내리더군요. 그 순간 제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졌습니다. 아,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전히 따뜻하구나. 이렇게 아무 대가 없이 베풀어지는 친절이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히는구나. 저는 그날 하루 종일 그 장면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. 사실 우리도 살면서 종종 낯선 사람의 친절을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. 길을 잃고 서성일 때 다가와 길을 알려주던 사람, 무거운 짐을 들어주던 손길, 혹은 카페에서 문을 잡아주던 짧은 순간들. 그런 작은 친절이 얼마나 오래 마음에 남는지 경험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돌이켜보면 친절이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죠. 단지 잠깐 멈춰 서서 내 앞에 사람을 바라보고 배려하는 마음. 그게 바로 친절이 아닐까요? 우리는 흔히 세상이 각박하다, 사람 사는 맛이 없다라는 말을 쉽게 하곤 합니다. 하지만 오늘 이야기처럼 사실은 여전히 누군가가 누군가를 배려하며 살아가고 있어요. 그 순간을 우리가 놓치고 있을 뿐이지요. 저는 그날 청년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내가 만약 저 자리에 앉아 있었다면 과연 나도 그렇게 행동했을까? 솔직히 자신 있게 그렇다라고 말하긴 어렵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는 다짐하게 됩니다. 언젠가 누군가가 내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온다면 나도 망설이지 않고 손을 내밀어야겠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최근에 누군가에게 받은 따뜻한 친절이 있으셨나요? 혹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베풀었던 작은 배려의 순간이 있으셨나요? 그 이야기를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오늘의 담소가 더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낯선 이의 친절이 제 마음을 밝혔던 것처럼 여러분의 하루에도 누군가의 작은 배려가 찾아오길 바랍니다. 따뜻한 아랫목 같은 공간 구들장 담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